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오늘은 다음주 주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4장의 카드 중에 골라주세요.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첫 번째 정의카드 고르신 은별님, 10개의 막대기 카드 나왔는데요. 10개의 막대기 카드는 내가 매일매일 10개의 막대기를 마을에 전달하는 거예요. 힘들 것 같지 않으세요? 누가 생각해도 막대기 10개를 저렇게 큰 거를 막 들고 매일매일 옮기려면 힘들겠죠? 은별님께서 지금 힘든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착해서 다른 사람의 일까지 도와줄 정도로 너무 마음도 여리시고 착하신 것 같은데 너무 일이 힘들면 다른 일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일을 열심히 하시면 어떤 일을 하셔도 열심히 하실 분입니다. 다음 주 한 주는 어떤 일을 완성하고 마무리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황제카드, 기사의 컵카드, 별카드 나왔는데요. 다음 주는 으리으리 하겠는데요. 이 황제가 고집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뒤에 돌산을 다 깎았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이 수염의 길이만큼 많은데도 갑옷을 입고 돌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래서 치질이 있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 정도로 권력을 휘두르고 있고 돈도 많아요. 재물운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컵카드는 누가 나에게 프로포즈 해오는 거예요. 스카우트 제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동업 제의. 이렇게 걸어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늦게 오진 않아요. 다음 주 내로 아마 그 소식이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별카드는 인기가 많아지는 카드인데요. 이 별들이 귀인이거든요. 이 귀인들이 이 큰 별, 나를 둘러싸고 있어요. 내가 대운이 생기기 시작할 때 이 귀인들이 내 주변에 몰려들거든요. 그래서 약속도 많이 생기고 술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술을 좀 적게 마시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조언카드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이끌리지 말고 해안을 따르라. 내면의 풍경을 한번 살펴보세요. 당신을 진정한 길로 이끌 거예요. 두 번째, 탑카드 고르신 은별님. 왕의 동전카드 나왔는데요. 왕의 동전카드는 재력가예요. 이 뒤에 있는 궁전이 이 왕의 것입니다. 그리고 가진 게 너무 많아요. 양손 가득 들었죠? 재물은 들어오셨는데요. 다음 주에 자세한 카드 보겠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조금 고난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약간 돈 때문에 대출 상환에 어려움이 좀 있었나요? 이 눈길을 두 남녀가 맨발로 걷고 있는데요. 이 교회당에 도와달라는 말조차도 생각을 해내지도 못하고 뭔가 문제점은 알고 있는데 우리가 뭐가 문제야, 어디가 아픈 거야 라고 알고는 있는데 그거를 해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만큼 지금 병세가 심각한 거거든요. 그래서 남에게 도움을 청해야 되는 카드예요. 근데 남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고 내 문제점을 더 나쁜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게 문제거든요. 근데 그 다음 카드에서 해결을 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 결단력이 강한 여왕의 검카드가 나와서 시험이나 취업의 합격, 그리고 매매, 성사, 그다음에 소송에서도 승소하고 약간 그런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요. 좀 이별을 얘기할 때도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5개의 막대기 카드는 2명 이하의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명을 만나면 좀 다툼의 소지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그 다툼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그냥 TV 스포츠 경기나 그런 걸 보다가 이렇게 싸우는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어린아이들이 막대기로 막대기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싸움은 아닙니다. 다음 주에는 재물운이 아무래도 가장 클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여왕의 검카드, 결단력이 좋은 시험, 취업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정말 기쁩니다. 좋은 카드 보겠습니다. 덜어낼수록 더 좋고 더 자주 no라고 말씀하십시오. 당신에게 더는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을 따져보십시오. 그래야지 내가 살 수 있습니다. 남의 일만 도와주다가 남 생각 배려만 하다가 나는 정작 없어요. 힘내세요. 영차. 세 번째, 4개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여왕의 컵카드 나왔는데요. 여왕의 컵카드는 말 그대로 평온해요. 평온하고 이 여왕이 승리를 하는 그런 왕이거든요. 여왕이거든요. 이 트로피를, 이 컵이 트로피거든요. 승리로 이끄는 그런 처음의 트로피를 사용한 그 여왕의 컵 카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행복하고 그렇긴 한데 물을 바라보고 있어서 좀 우울하긴 한데 좀 우울하긴 하고 자식 걱정이 좀 있어요. 그러나 행복하고 성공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는 행복하고 성공하는 한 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여왕의 컵카드가 나왔네요. 7개의 막대기 카드, 8개의 컵카드, 여왕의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7개의 막대기 카드는 힘이 드는 싸움이에요. 지금 6대1로 혼자 싸우고 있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우위에 있죠. 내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 막대기들을 이길 수가 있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힘이 드는 싸움이지만 이기는 싸움이에요. 경쟁이 많은 한 주가 되겠네요. 그리고 8개의 컵카드는 이동수인데요. 어디 출장 가실 일이나 어디 여행 가실 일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아니면 이별수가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요. 이 8개의 컵이 아름다운 추억이고 이 사람은 지금 추억을 등지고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은 채 억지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나 재회는 좀 어려워요. 이 층층 계단 때문에 재회는 좀 어려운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왕의 컵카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 위에 있어서 좀 우울하고 자식 걱정이 있고, 근데 이게 지금 더블로 나왔다는 거는 좀 그게 심각하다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트로피 보이시죠? 여기에서는 뚜껑이 없었지만 여기에서는 뚜껑이 있잖아요. 오리지널 카드에서는 이렇게 뚜껑이 있는 트로피로 나옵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한 주, 성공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좋은 카드 보겠습니다. 당신에게 해가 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세요. 즉, 당신을 잊은 사람을 잊으세요. 아무래도 이 8개의 컵카드가 이별 카드다 보니까 이 카드, 조언 카드도 이별의 조언 카드가 나온 것 같거든요. 날 잊은 사람은 잊으세요. 기억할 필요 없잖아요. 힘내세요. 영차. 네 번째 교환카드 고르신 은별님. 왕의 컵카드 나왔는데요. 이 왕의 컵카드는 승승장구하는 왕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고생을 한 만큼 보상을 받아서 이렇게 금 의자에 앉아서 양손 가득 들고 있어요. 근데 고생이 끝났냐? 그게 아니에요. 왜냐면 앞으로도 더 벌 거라서 그렇거든요. 앞으로 고생을 한 만큼 또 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은별님에게는 성공하는, 그리고 또 돈 버는 재물운이 들어왔습니다.
오, 9개의 막대기 카드, 바보 카드, 에이스의 검 카드, 빰빠라밤, 에이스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 9개의 막대기 카드는 여태까지 너무 잘해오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8번의 전쟁을 끝내고 9번의 전쟁을 지금 방어하고 있거든요. 방어를 너무 잘하고 있지만 지금 머리에 띠를 보면 지금 내가 너무 아프고 힘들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도 이 방어를 못하냐? 그게 아니에요. 앞으로 9번째 이 전쟁도 방어에 성공할 거예요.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계속 방어만 하다가는 10번, 100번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한 번이라도 공격하면 그걸로 이제는 끝이 나서 나도 이제 쉴 수 있을 텐데 계속 방어만 하면은 이길 수가 없잖아요. 방어만 하면. 공격을 해야 돼요. 내가 뭔가 계획하고 실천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동수가 나와서 이렇게 여행을 가거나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어떤 계획을 짜서 움직이는 그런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솔직히 이 78장의 카드 중에 가장 행복한? 행복하다기보다는 기분 좋은 카드가 아닐까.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계획을 짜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진짜 은별님 대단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결단력, 이런 마음을 먹기까지 이 결단력이 좋게 나왔어요. 결단력이 좋은 카드가 나왔고, 시험을 보신다면은 만약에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찍으면 그 찍은 것도 맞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내 자리가 생기고, 그리고 상을 받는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시험, 취업의 합격, 매매에서 매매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소송이 승소하는 그런 카드가 지금 나왔거든요. 조언 카드 보겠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잘못될까 두려워하느라 꿈을 추구하며 살지 못합니다. 머리가 아닌 심장을 따르십시오. 이렇게 결과와 상관없이 계획을 세우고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힘내세요. 영차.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